안녕하세요. 여행작가 박상준입니다. 네이버 카페 동남아 자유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자, 오늘은 음, 일본의 어떤 그 온천 여관이죠. 여관 혹은 호텔에서 현명하고 또한 가성비 있게 어, 이용하는 법 혹은 머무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어, 일단은 제가 이 동영상은 어, 벳부의 어떤 그 온천 여관 혹은 온천 호텔의 어, 동영상들을 올릴 건데요. 그, 그게 반드시 벳부 지역이 아니더라도 일본 전역에 어, 통용되는 어떠한 그 노하우 혹은 어, 방법들을 좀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이제 관광객들이 일본을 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음, 온천을 좋아합니다. 특히 아, 서늘한 때나 어떤 추울 때 좀 그 이 온천을 가서 그 온천에서 어, 몸을 푹 담그고 어, 가능하면은 어, 캔맥주 한 잔 착 먹으면은 피로가 착 풀리죠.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어떻게 보면은 상대적으로 한국에 비해 가지고 좀 덥고 습기가 많은 곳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자주 씻었죠. 어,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지금은 아니지만은 상대적으로 겨울이 길었습니다. 그 긴 속에서 어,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은 목욕탕 한번 가는 게 뭐 어떤 곳은 한 달에 한 번, 어떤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 목욕탕 가는 게 행사가 될 정도로 그랬었죠. 지금은 안 그렇죠. 지금은 어, 각 집집마다 목욕탕이 있고 욕실이 있고 하니까 거의 그 목욕탕 안 가는데, 과거에는 어, 이 목욕탕에서 등에다 때를 팍팍 밀기도 하고 뭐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일이 많았었죠. 근데 더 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목욕탕도 없었던 시절에는 목욕 한번 하는 게 큰 행사였었겠죠. 그런데 일본은 천연 온탕들이 있죠. 그게 바로 어, 온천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화산이 발달되어 있는 만큼 뭐 화산도 터지고 지진도 나고 했지만은 거기에 따른 반대급부로, 반대 플러스죠. 플러스로 곳곳에서 뜨거운 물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 차 대전 이후에 미군들이 와가지고 남녀가 같이 목욕하는 거 보고, 어, 소스라치게 놀랐대요. 뭘 놀래요? 독일에서는 지금도, 어, 사우나에서 같이 혼욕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어떻든 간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에는 한 몇천 년 동안 그냥, 어, 뜨거운 물이 나오는 곳에 남녀가 들어가서 같이 목욕을 했던 겁니다. 그 자연스러운 문화죠. 어, 뭐 그런 문화를 가지고 우리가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저는 과거에 독일에 가가지고, 어, 이제 사우나에 남녀가 옷도 안 벗고 다 들어가 앉아 있는 걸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기는커녕 <laughs> 그냥 태연하게 갔었지만 아무튼 그, 그날의 풍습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그 일본 전역에 이러한 온천들도 많이 발달돼 있고 또 집에서도 이렇게, 어, 일단 그 목욕을 하는 그런 습관들이 좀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연로가 부족했던 시대에는, 어, 가장이 목욕하고 그 목욕한 물에 또 다른 그 뭐 이렇게 가족들이 들어가서 목욕을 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경우는, 음, 이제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온천에 개인 욕탕에 들어갈 거냐, 대중 큰 여러 사람들이 가는 곳에 들어갈 거냐, 예, 뭐 부분인데요. 일단은 개인탕은 당연히 비쌉니다. 그리고, 어, 여러 사람들이 들어가는 공동탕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요. 아, 그래서 일단 제가 처음에는, 어, 공동탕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공동탕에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주 익숙해질 거예요. 목욕탕을 갔던 경험이 있는 분들은, 어, 우리나라의 목욕탕은 일본의 목욕탕을 본뜬 거죠. 그러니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시스템 자체는. 그런데 그거를 사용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대개 보면은 우리나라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 온탕에 들어가서 때를 붉은 다음에 그 붉은 때를 이제 바깥에 나와서 때수건으로 팍팍 미는 경우가, 어, 우리는 이제 일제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어떤 습관이 돼 있는 경우가 있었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아, 뜨거운 공동탕에 들어가기 전에 몸을 깨끗이 씻습니다. 비누 칠해가지고 씻고. 그래서 그 이 한국 분들은 뜨거운 탕에서 때를 불리는 개념이라면은, 아, 일본 사람들은 뜨거운 탕 안에서 그냥 휴식을 취하는, 몸을, 몸의 열을 휴식을 취하는 그런 개념이 좀 틀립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장 큰 차이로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뜨거운 농, 공동탕에 들어가기 전에 몸을 씻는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우리나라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공동탕에서 그냥 다닙니다. 안 가리고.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중요 부위를, 특히 남자든 여자든 중요 부위를 수건으로 가리고 다닙니다. 아, 그리고 가리고 다니다가 탕에 들어갈 때 옆에다 두거나 혹은 머리 위에다 두거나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바깥에 다닐 때는, 탕 바깥에 다닐 때는 중요 부위를 손으로 가리고 다닌다. 아마도 이게, 어, 남녀가 같이 목욕을 했던 어떤 그 습관이 지금 뭐 남녀가 구분이 되더라도, 어, 남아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자기가 쓰던 그 수건은 탕 안에다 담그지 않습니다. 그럼 실내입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좀 주의하면은 나머지는 뭐 크게, 어, 주의할 건 없습니다. 다만 몇 가지 이제, 어, 이 보통 공동탕 가다 보면은 오른쪽에, 어, 나무 바가지에다가, 어, 물을 좀 씻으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다 이제 물을 끼얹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은 몸을 깨끗하게 씻고 탕에 들어간다. 그리고 바깥에 다닐 때는 중요 부위를 수건으로 가리고, 어, 다닌다. 아, 그리고, 음, 자기가 쓰던 수건은 탕 안에 담그지 않는다. 뭐 그것만 주의하면, 어, 뭐 크게 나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온천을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합니다. 보통 삼십 분 이내로 합니다. 그러니까 자주 왔다 갔다 하죠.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온천이 뭐냐면은 유황 온천 하는 곳과 일반 탕이 같이 있는 곳, 아, 이거 베스트죠. 같은 그 탕이라도 그냥 일반 탕이 아니라 유황 온천탕이 있어가지고 산성의 어떤 기운을 받은 다음에 바로 일반 탕에 들어가서 알칼리 기운을 받는, 그러니까 그런 곳이, 어, 벳푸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개인탕을 이용할 때야 뭐 그냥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런데 제가 재밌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제 동영상도 나오겠지만은, 음, 아침에 제가 이제 개인탕을 들어갔는데, 어, 몸을 푹 담갔어요. 담갔는데 보니까 뭐 사람 때 같은 게 둥둥 떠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러면서 물을 뽑았어요. 근데 저한테, 아, 한 시간이 주어졌는데, 아, 세상에 물을 뽑았는데 물이 채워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어, 전화 걸어서 뭐 거기 전화기가 있어가지고 에스오에스를 쳤는데 다시 물을 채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그 둥둥 떠다녔던 게 사람 때가 아니라 유노하라라 그래가지고, 어, 유황, 그러니까 이제 그 유황천이죠. 유황이에요. 유황가루. 유황가루가 꼭 사람 때처럼 이렇게 보였던 거였어요. 그게 이제 유황가루가 계속 쌓이게 되면은 물 색깔이 뿌옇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게. 근데 그것도 모르고 했으니 참. 이제 동영상에서도 그 유노하라가 있는 개인탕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개인탕에서야 자기 혼자 혹은, 어, 연인이 혹은 부부가 즐기니까 그럼 뭐 본인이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고, 다만 공동탕에서는, 어, 제가 말씀드린 몇 가지 지켜야 될 것들을 지켜서 가면은, 어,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른 요령은, 어, 산성 유황온천에 담근 다음에 알카리성 일반 온천에 한번, 어, 담궈본다 몸을. 그리고 하루에 어떤 그 온천 여행을 다니더라도 그렇게, 어, 산성과 알카리성을 순서만 지켜서 가면은 몸도 좋죠. 그리고 또 온천 중에 더 베스트가 있대요. 뭐냐면은 유황온천이 있고 탕에 또 다른 탕은 미끌미끌한 비누칠에, 어, 또 온천이 있고 또 일반 온천이 있고 세상에나 세 종류의 온천이 있는 거죠. 이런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유황 온천과 일반 온천 있는 것까지 가봤는데 그 미끈미끈한 온천까지 못 가봤어요. 그리고 또 탄산 온천도 있죠. 아, 그게 참 이 히타 지역에, 어, 또 제가 나중에 말하겠지만 히타 지역이나 베푸 지역에 사이다 온천들이 있습니다. 아, 그럼 물 온도는 그렇게 뜨겁진 않고요. 들어가게 되면은 뽀글뽀글뽀글하게 몸에 기포가 솟아납니다. 아, 그리고 이 느낌도 꼭 그 들어가면은 몸이 무거워진다 그럴까요? 온몸에 어떤 압력을 받는 좀 희한한 온천들도 있습니다. 그걸 보통 이쪽 탄산수라 그러고, 어, 저는 사이다 온천이라고 그러는데요. 하긴 일본에 참 별 온천들이 많이 있어요. 하기는 약간 더울 때는 그런 탄산수가 가지고 즐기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네요. 음, 저도 얘기하다 보면서 또한 해답을 찾습니다. 네, 이 방송이 끝난 다음에 제가 며칠 있다가 또 온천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잘 보내시고요. 아, 안녕히 계세요.